레드컨테이너 분당점은 이 건물 안에 있는 거예요?
네, 이 건물 안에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이곳이 저희 분당 서현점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주차장이 나오고요. 주차장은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 매장이 근데 길가에 안 있고 안에 있어요?
제가 행길이의 작은 사업 만들기 유튜브 채널 보면 매장 얻는 법을 잘 설명해 놨거든요. 여기는 왜 통로에 있냐? 전체 매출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월세를 구하라. 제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분당 서현점은 제가 판단하건대 월 매출이 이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면 삼백 이하를 월세를 찾아야 돼요. 저희는 로데오 거리를 하고 싶었거든요. 삼백 이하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이만한 매장이 월세가 천오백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앞에서 보시다시피 건물 내부에 있어요. 월세는 삼백밖에 안 합니다. 저희도 당연히 큰 도로변에 가고 싶지만 차선책으로 이 매장을 선택한 거죠. 저희가 이런 건물 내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문객은 꽤 있습니다. 이 레드컨테이너가 유명하다 보니까 고객들이 많이 찾아서 옵니다. 매출도 이 주밖에 안 됐지만 꽤 많이 나옵니다.